응? 응. 내 입으로 참 정치 이야기하는 것도 싫지만 듣기도 싫고 별로 안 듣고 싶지만, 어? 국민의힘 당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. 도가 지나칠 정도로 너무 도가 지나쳐. 사람이 아무리 사람이 믿고 싫어도 그렇게까지 하는 거 아닙니다. 응? 그래놓고는 응? 응? 응. 뭘 잘했다고 당신들은 그렇게 큰 소리 치냐고. 응? 10바퀴 돌았습니다. 아유, 힘들어라. 아우. 자, 이동하겠습니다. 이제 정신과 상담 받으러 이제 병원으로 이동할게요. 5시에 문 닫는데 이제 1시간밖에 안 남았네. 또 이 시간 때문에 사람 많으려나. 좀 지난주에도 사람 많아갖고 상담 시간 끝난 후에 못 와가지고 마다 올 수 있다 해가지고 갔다가 못 와버리고 말았는데 비 와서 나오기도 싫고 그래가지고 못 와버렸는데 그때 당시엔 또 차비도 없는 상태라서. 근데 사람이 아무리 믿고 싫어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게 있어요. 절대 해서는 안 되는, 그게 정당화될 수도 없는 것이고, 자기 합리화하는 거, 본인들 생각대로 움직이는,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사람 싫다갖고 테러나 하고 그럼 되겠습니까? 그거는 할 짓이 아니죠. 그거는 그런 게 당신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공산주의인지도 모르고, 대학은 뭐 띨박으로 나온 겁니까? 뭘로 나옵니까? 네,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사람이라는 게. 적어도 공과 사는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사람 믿고 안 믿고 떠나서 늘 쳐다보고 있어.
지금 바닥을 찍고 있는데 이제 건널 틈을 건너야 되겠습니다. 우리 초롱이 나비는 잘 지내고 있으려나 모르겠네. 자, 병원 갑니다. 아휴, 무겁네요. 짐이 좀 있어가지고 무겁습니다.